자, 오늘은 과학사입니다. 박자세에서 과학사는 세부적으로 분야별로 조금 들어가긴 했어요. 지질학사에 관한 책을 하나 했어요. 우리나라 사람이 썼는데 잘 썼어요. 우리나라 지질학계 원로분이 지질학 역사에 대해서 잘 했는 책이 한 권 있고, 그 다음에 뭐 생물학, 분자세포 생물학은 그 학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역사입니다. 왜 그럴까요? 분자세포 생물학이 지구상에 출현한 게 100년이 안 돼서 그래요. 오케이? 그래서 그런 건 따로 역사가 없어요. 1950년대부터 왓슨하고 크릭이 노벨상을 받으면서 분자세포 생물학의 학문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따로 역사가 없어요. 공부하는 자체가 역사가 돼요. 오케이? 그런데 과학사는 다릅니다. 과학사를 하면 이제 조금 식자층에서는 옥스퍼드 대학의 니담이 썼는 동양과학사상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온 지 한 30년쯤 된 책이요. 그런 책은 다 컬렉션을 갖고 있어야 돼요. 조셉 니담이 썼는 동양과학사상사라는 역작이 있습니다. 그게 원서는 아마 뭐 한 다섯 권 될 거예요. 근데 국내에 그게 한 권으로 축약된 게 나와요. 그게 대략 한 50년 전에 최근에 이제 그 가장 유명한 책이고, 비단이 뭐냐면 단백질이야? 하는 사람 본질을 아는 거예요. 이게 내가 과학 운동을 하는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실체니까. 나머지 모든 거는 실체의 거품 같은 거예요. 됐나요? 아무도 우리나라 사람 길갈 사람 딱 물어놓고 비단이 뭐냐고 딱 한마디 해보라면 뭐라 하겠어요? 뭐 조금 식자 견마 뭐 실크로드 같은 거 뭐 온갖 입에 거품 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때 빵 한 방으로 끝내야 돼요. 됐나요? 그러면 완전히 달라져요. 비단이 단백질이라고? 어이? 무슨 말이에요? 그럼 비단이 윤기가 나고 부드럽고 윤기가 나잖아요. 그 비단의 그 영롱한 그 색감이 있잖아요. 그럼 그게 왜 나왔지? 그거는 실크로드 역사 아무리 뒤집어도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걸 단백질이라고 아는 사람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돼요. 단백질은 뭐지? 딱 물으면 요 질문 여러분 또 아미노산 넘어가면 안 돼요. 요는 또 다른 계열의 질문입니다. 그때 이 말이 딱 나와야 돼요. 결정이야 라고 딱 나와야 돼요. 이 말은 준비 못 했죠, 여러분들. 그럼 결정 같으면 X선 deflection 해갖고 구조를 밝힐 수가 있네. 이렇게 나가야 돼요. 비단 공부해야 돼요. 비단 공부해야 돼요. 비단은 단순한 어떤 하나의 옷감이 아닙니다. 예.
그럼 여러분 비단을 뭘 만들까요? 빨리 할게요. 뭐가 비단을 만듭니까? 누에죠. 혹시 누에가 뽕잎 먹는 거 본 사람? 지금 아마 40대 미만, 30대들은 못 봤을 거예요. 이게 거대한 문화적 단절입니다. 그리고 무슨 역사 공부한다? No. 그렇게 안 돼 있어요. 비단이 얼마나 중요한 거는 몽골에 가면 울란바토르에서 북쪽으로 200km 북쪽에 노얀울라라는 흉노 무덤이 발굴됐습니다. 러시아 고고학자가 발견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발굴입니다. 거기서 한나라 때 비단이 나옵니다. 흉노족 무덤 속에서. 그리고 거기서 동시에 로마의 동전이 나옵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 나중에 몽골에 가보면 몽골 울란바토르 박물관에 가면 1층, 2층 보고 3층쯤 올라가면요. 전시실 거대한 공간 전체가 비단하고 양털로 만든 옷을 이거 무슨 뭐 실크 전시장입니다. 그래서 실체적으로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단을 그 뽕나무하고 그 누에가 뽕을 묶는 거, 뽕잎을 묶는 걸 본 적이 없다면 반드시 보셔야 돼요. 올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리스 로마를 갔다 왔잖아요. 그리스 터키를 갔다 왔잖아요. 예. 근데 비단을 만드는 전 과정을 머릿속에 못 떠오르면 여러분들 그 받는 전체의 경제사적으로 3분의 1이 사라져 버립니다. 우리가 로마의 대물 저장 탱크를 갔다 왔죠. 김 교수님 기억나죠? 어마어마했죠? 예. 압도적이었죠. 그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비단이라는 거. 비단을 모르면 중국 역사 3분의 1 날아가 버립니다. 경제사는. 예, 비단 간단히 이야기 드릴게요. 그래서 과학사를 한다는 거는, 내가 빨리 이야기할게요. 과학사를 한다는 거는 이 책을 내가 따로 강의를 할 수 있습니다. 5가지를 확실히 아는 겁니다. 첫 번째, 비단. 두 번째, 소금 만드는 법. 세 번째, 철 재련하는 법. 오케이? 네 번째 뭐냐 하면 유리 가공하는 거. 예. 철, 유리, 소금, 비단. 그 다음에 하나 더 열하면 은.